자, 꽃게. 이야, 추석날 꽃게. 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. 하나 하나 가지고 안 돼.
아, 그래?
두 개를 가지고 있어.
양손에 들고.
양손에 들고.
주말이나
자, 들고 있는 사람 미모를 딱 밝히고. 야. 가만있어 봐.
제가 처음이라서.
아니, 오늘 우리 저 서일구 씨.
예, 죄송합니다.
저는 몇 킬로 가왔어요?
2km밖에 못 가봤어요.
촌장을 억수로 얕잡아보고 그러시네.
아, 그게 안 나. 저는 처음이라서.
아, 촌장 혼자 2.5kg.
지금 그 가입한 지 이제 보름 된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뭐 몰라?
촌장 혼자 2.5kg 먹거든요. <laughs> 다음에 좀 참, 오늘 이 전을 2kg 가봐가 이거 누구 입에 붙이노? 아, 참.
이 국물 먹어도 돼?
응. 근데 밥을 안 했는데.
야, 어린 양들한테 양을 대접하시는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. 네, 네.
<laughs> 추석날 저녁도 이렇게 회원들 가족이 와서 같이 해주고 있으니까 참 재밌습니다. 추석날입니다.
한번 해드릴까?
할렐루야.
가사가 헷갈려 죽겠네.
아, 되네.
되네지. <laughs> 오조.
아니, 오즈의 마법사 말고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이름은 누구야?
아니, 오조가 왜 이리 흔들거려?
일로 와봐봐.
아, 힘드네.
울지 마. <laughs>
친 듯 피곤한 듯 달려온 그대는 그울에 비추어진 내 모습 같아서.
라면 끓는 소리.
저 노래 너무 좋아.
바람 부는 비탈에서 마주친 그대는 평온한 휴식을 줄 것만 같았지.
평온한 에브리바디 갑시다. 하나, 둘, 셋. 그대, 그대, 그대가 아니면 땅도 하늘도 의미를 잃어. 이젠 더 멀고 험한 길을 둘이서 가겠네. 나 이쪽 봐, 이거 봐라. 둘이서 둘이서
가겠네.
이절하자.
합시다.
한세월 분주한도.
아, 제가 해볼게요.
아, 야, 이 노래도 좋아하네.
정수가 비슷하니까.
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 진짜.
한 세월 분주함도 서글픈 소외도 그리움 그대를 생각하며 다 잊고 말았소.
라면 끓어요. 라면 끓어요.
네가 하세요. 작정도 없는 길을 헤매던 기억도 그대가 있으니 다 잊어지겠지.
작정도 없는 길을 그대 그대 그대가
아니면 산도 바다도 의미를 잃어 이젠 꿈 같은 고운 길을 둘이서 가겠네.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대 하나 둘 셋 넷. 그대 그대 그대가 아니면 산도 하늘도 하늘도 의미를 잃어 이젠 더 멀고 험한 길을 둘이서 가겠네. 둘이서 둘이서 가겠네. 이야, 진짜. 둘이서 가라. <laughs>
와, 이거 끝내준다.
아야.
좀 이제 줄일까요?
둘이서 가세요.
어.